뮤직 드라마
음악으로 연애하기.
그녀와 아직 연인이 되기 전 우리 사이에 그저 뜨끈뜨끈한 호감이 오고 가던 사이였을 때 그런 질문을 했던 적이 있었다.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냐고, 이상형? 뭐 그런 사람 있냐고. 그때 그녀는 숨도 안 쉬고 1초 만에 대답을 했었던 것 같다.
우리 아빠.
조금 놀라웠다. 성격이나 능력을 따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명한 연예인 이름도 아닌 그냥 우리 아빠라니.
되게 다정하고 그리고 나만 바라보고 나만 생각하고 완전 딸바보시거든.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랑해 주실 수 있나 싶게 예뻐해 주셔서 암튼 나는 우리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.
그 솔직한 대답에 나는 그녀에게 조금 더 반했던 것 같다. 그래서 용기를 내서 너의 아빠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고백을 했다. 그녀는 웃었고 그렇게 우린 연인이 됐다.
여보세요?
음.
아빠.
아, 아빠구나.
어. <laughs>
잠깐 나 들어갈게 다시. <laughs> 난 오빠야. <laughs>
아빠. 아빠? 오빠랑 밥 먹었다. 아이, 걱정하지 마라. 앞머리? 알았다. 자를게. 눈 안 찌른다. 언제는 자르지 말라 하더니. 알았다. 암튼 빨리 갈게요. 아, 그거? 어, 알았다, 알았다. 오빠한테 내가 얘기해볼게. 알았디, 끊어요.
왜? 아빠가 뭐라 그러죠?
아니, 아빠가 나 앞머리 너무 많이 길었다고 눈 찌르겠다고.
오, 야, 진짜 아버님 섬세하시다. 언제 뵈면 내가 한 수 배워야겠어.
진짜?
응,
아니, 사실 아, 진짜 별래?
응,
아니, 우리 아빠가 오빠 한번 보고 싶다고 계속 약속 날짜 잡으라는데 오빠 괜찮겠어?
응. 어? 아, 뭐 그래. 그럼 뭐 한번 찾아뵙지 뭐. 아, 네, 아버님, 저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나오시지 마시고요.
아삐, 그럼 내 오빠 좀 배웅하고 올게요. <clears throat> 오빠 너무 고생했지?
어,
어? 아, 좋아하는 고기를 많이 먹지도 못하던데 먹었어?
너무 긴장돼가지고 안 들어가더라고.
응.
그래도 아버님 참 좋으시다. 나 계속 편하게 해주시려고 하고.
우리 아버지도 오빠 괜찮다 그랬어. 엄청 마음에 든대.
아휴, 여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는 건 엄청나게 험하고 가파른 산 하나를 넘는 기분과 같았다. 그래도 날 마음에 들어 하신다니 다행이다 싶었다. 그런데
응, 여보세요. 응, 아삐. 어, 오빠랑 있지. 아, 바꾸라고? 잠깐만. 오빠, 아빠 전화 좀 받아봐봐.
네, 아버님, 전화 바꿨습니다. 네, 이게 아직 저녁 4시인데요. 네, 네, 빨리 들여보낼게요. 네, 네. 아, 들어가세요.
왜 오빠, 아빠가 뭐래? 어?
아니, 너 집에 빨리 보내라고. 내가 뭐 널 잡아먹기라도 하니.
아니, 아빠가 오빠 좋아해서 그런 거라니까. 어, 또 전화. 어, 아삐, 왜? 잠깐만. 오빠 봐. 전화 받아, 빨리 빨리.
또, 네, 네, 아버님 접니다. 네. 아, 술 적게 마시라고요? 저는 술을 한 잔도 못 하는데 이게 술은 <laughs> 다 얘가 먹는, <laughs> 다 얘가 먹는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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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그렇죠. 네.
아빠가 먹는다고 해.
네, 저희 그죠. 저희 술을 다 못 먹어서요. 괜찮습니다. 오늘 몇 시에 일어났냐고요? 아, 12시. 네, 네, 네. 그래도 어제보단 제가 일찍, 아, 죄송합니다. 일찍 일어나겠습니다. 네, 네, 네. 그럼요. 네, 새벽에 일어나도록. 네, 네, 네. 그럼요. 들어가세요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아빠가 진짜 그걸 말했어? 아빠가 더 잘 먹는데. 와, 아빠 대박. 내가 다 먹는데.
야, 넌 지금 이게 재밌냐?
아니, 웃기잖아. 아니, 요즘 우리 아버지가 오빠 SNS 그거 엄청 열심히 보시거든?
언젠가부터 우린 꼭 세 사람이 연애를 하는 기분이 든다. 나와 그녀, 그리고 늘 그녀의 아버지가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빨리 들여보내고 싶지 않지만 서둘러 그녀를 보냈고 늦게 일어나도 부지런한 척. 그래, 이 죽일놈 소리는 안 들으려고 했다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오빠, 오빠. 우리 아빠가 오빠 옷 사준대.
옷? 아니, 옷을 왜?
아니, 아니 오빠 옷마다 어쩜 그렇게 다 시커멓냐고. 어?
오늘 좀 그래도 반은 하얀데 그래도.
오늘도 이렇게 시커멓고 말이야. 어떻게 알았는지. 사람이 어쩜 그러냐고. 응?
아, 아버님이 그러셨어? 그 뭐 검정이 어떻다고?
응,
아니 근데 아니 옷 얘기가 그 나와서 말인데 그 우리 엄마도 그 열대하고 저기 뭐 또 이렇게 뭐 바뀌고 그렇지만
응. 좀 화사하게. 응, 응, 응.
천은 좀 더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옷에.
누가?
아니 우리 엄마가 너 혼자
뭐? 누가? 옷 얘기를 하셨다고?
아, 우리 엄마가 진짜 너 혼자 정말 여름인 것 같다고.
아니, 왜 오빠 엄마가 근데 그럴 얘기 하시지? 내 사진은 어떻게 보셨대?
아니 뭐 여자친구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다고 하시길래 내가 너 예쁘다고 또 엄청 자랑을 많이 했거든. 그래서 잘 나온 걸로 이렇게
아니, 그래서 내 SNS를 다 보셨다는 거야?
아니 한 번 이렇게 그 살짝 보여드렸는데 뭐 지금 화내는 거야?
아니, 그럼 내가 지금 화 안 나게 생겼어?
아니 왜 화가 나는데?
아니, 지금 내 사진 보고 뭐라고 그러셨다며. 나 옷 입는 거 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도 아무 말도 안 하는데.
아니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아버님이 나 그 팔로우하는 건 괜찮냐?
뭐야? 오빠 지금 우리 아버지 욕하는 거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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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야.
아빠.
아니 대본이고 일단. 그리고 내가 맨날 너희 아버님 얘기하잖아. 그리고 나는 오늘 우리 엄마 얘기 처음 한 거야, 처음.
아, 그게 뭐가 중요해. 됐어. 그만해. 그만하자고.
아, 그래 내가 죽일놈이지 또. 이제 이런 싸움도 지친다. 그녀 아버지에게 간섭을 받는 것도 구질구질 매달리는 것도 이제 두 번 다시 안 할 거다. 진짜 끝이다.
우리 아빠가 그렇게 실수했다면 미안해. 나 갈게.
야, 희정아 잘못했어. 잘못했어. 내가 잘할게. 어?